네. 그냥 좋아서. <laughs> 예. 평소에 존경하던 선배님이셨고.
네, 이렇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친, 친정이 오니까 역시 좋군요. <laughs> 그 먼저 어, 대통령님께서 어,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 박찬대 대행님을 중심으로 지도부와 국회의원 그리고 전 당원이 똘똘 하나로 뭉쳐서 어, 선거운동을 도와주셔서 당선된 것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전달하라고 하셨고요. 많은 당원들에게도 이, 이 감사를 충분하게 잘 전달드리고 싶습니다.